아, 모르겠다.
여기가 학교고 집이 이쪽.
아니야, 저쪽에.
이쪽이야?
어디서
여기로 들어가야 되겠지. 학생들인가 봐.
야, 미안해.
검은색.
검은색 해야 돼?
어. 이런 거.
이게 본색이 아니고?
어, 검정이야.
검정이야?
검정 아니면 흰색. 응.
북쪽 방향입니다.
하는 거잖아.
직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찍어줄게.
내해도
전신 거울이 있어야 되네.
몸뚱아리만 찍어? 그럼 얘가 안 보이는데?
택배가 왔어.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신기하다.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
그래서 이게 생각나는 거야.
응. 이거 열어봐봐. 응, 열어줘. 여기 안에. 헐. 그럼 이 키로 여는 거야? 대박. D? 어머, 박스로 안 오네.
한번 빨라.
그럼 이거 어떡해? 아, 리턴.
리턴.
이렇게 넣어놔? 오, 대박. 신세계. 모르지. 오늘 드디어 이삿짐을 옮기는 날입니다. 이거는 집주인이 준 선물이라고 하는데요. 뭔진 모르겠어요. 뭐지?
Wow, what is this? It's a funny bag.
Oh my god! 하는 거야?
사진.
어? 뭐야?
오.
뭐야 이게?
와.
핸드로션.
이거 뭐야?
Cocoa dust?
Honey.
우와!
트러플.
오! 이런 것도 줘? 이건 뭐야? 봐봐.
이거 hand soap.
혼자서 하지 말래.
이거 다 언제 치워?
그럼 이제 이거
서랍 하나 완성.
3구멍짜리 판 긴 거. 걔 아니야, 쟤인 거 같아. 아니 그.
딴따란따랑. 일단 이렇게만 사고. 앞머리가 빡실하네. 그러네.